남양주시에서 사랑 나눔을 이어가는 한가위 맞이 나눔 릴레이 포트럭 파티가 열렸습니다. 포트럭 파티는 초대받은 사람들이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와 함께 나눠 먹는 파티를 말합니다. 보도에 김정필 기자입니다.
희망 매니저 김봉열씨가 손을 바삐 놀립니다. 신선한 재료들을 손질하고 전을 부칩니다. 정성껏 맛을 낸 음식은 반찬 용기에 담습니다.
홀로 계신 어른들을 위해서 이렇게 집에서 정성껏 만들어서 가서 가져다 드리면은 어르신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제가 숟가락 하나 더 이렇게 넣는 마음으로 또 가서 이렇게 또 나눠 먹으려고.
전과 불고기를 챙겨 들고 도농역으로 향합니다. 도농역 광장에는 포트럭 파티에 모인 차량들이 줄지어 섰습니다. 어려운 이웃에게 가져갈 명절 선물이 옮겨지며 떠날 채비가 끝납니다. 한가위 포트럭 파티에 참여한 차량들이 나눔이 곧 체험이라는 메시지를 싣고 소외된 이웃들의 가정을 향해 출발합니다. 선물을 가득 싣고 가는 차량과 이들을 배웅하는 사람들 모두 환한 미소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.
우리 십육 개 읍면동에 복지넷 위원 여러분들이 함께 자리를 만들어서 만들었습니다. 정말 훌륭한 시민들이 많이 계셔서 우리 남양주시가 따뜻한 중추절, 중추절이 될 것 같습니다.
포트럭 파티 차량이 들린 곳은 팔십 대 노모를 모시는 정창훈 씨 가정. 시각장애 사 급인 정 씨는 동부희망케어센터의 도움으로 월세가 싼 집으로 방금 이사했고 명절 선물도 받았습니다.
긴급 지원으로 해가지고 시장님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느끼고 어머니 모시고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.
포트럭 파티를 포함해 범시민 나눔 릴레이를 통해 독거노인 등 어려운 이웃 삼천오백여 가구가 풍성한 한가위를 맞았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김정필입니다.